그 예뻤던 얼굴이 햇볕에 홀랑 타서 너무 속상했어요. 요거 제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제가 상악하고 분갈이 하던 날 뉴헨의진주 같이 분갈이 했는데 요렇게 잎장 사이 요게 생장점 근처가 홀라당 탔답니다. 이거는 제 부주의고 제 잘못이에요. 요 다육이가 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요. 원체 약한 다육이였으니까. 요거 지금 겨울에 그 걸이대 경쟁에서 밀려가지고 자리가 없어서 걸이대 밖에 못 나갔, 못 나갔어요. 그래서 뉴헨의진주 중에 색감이 가장 예쁜 제 뉴헨의진주 진이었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됐어요. 요거는 제 뉴헨의진주인데 이렇게 합식했어요. 합식한 다른 다육이들이 워낙에 웃자라기 좋아하는 다육이들이에요. 고스트에다가 마커스에다가 라울에다가 저기 보면은 요거 적귀성, 적귀성에다가 적귀성 벌써 안에 있다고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근데 이 뉴헨의진주가 꼭 햇볕을 많이 받는다고 색감이 예뻐지지는 않더라고요. 건강은 해요. 아주 건강하게 막 잎장이 통통해지면서 그 햇볕을 견뎌내야 되니까 그 수분 그 손실을 줄이려고 잎장이 엄청 통통해지는데 대신 색은 이런 색이 되는 거예요. 꼭 그 사람으로 하면 선텐이랑 구릿빛 피부처럼. 근데 이제 실내에만 있던 그 뉴헨의진주는 요렇게 고상하고 이쁘고 아가씨처럼 이랬었는데 약하죠. 그러다 보니 햇볕에 요렇게 탔어요. 그래서 제가 요건 어떻게 할 거냐면 꼬집기를 할 거예요. 적심은 저 안에 거를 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안 될 것 같고요. 제가 요거 꼬집기 할 거거든요. 자, 뉴헨의진주, 라일락 뭐 이런 거 꼬집기해서 잘 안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 좀 있거든요. 제가 요거 어, 이월 십일일 날 적심했던 뉴헨의진주 얼굴 보여드릴게요.
아, 요거는
합식한 그 화분인데요. 요거는 그때 비교를 하려고 그 합식, 그러니까 적심을 하지 않았던 뉴헨의진주고, 요거는 요거 진짜 얼굴 예뻤는데 이거 하고 되게 후회했거든요. 그리고서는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심지어 얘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. 얼마나 후회가 되던지요. 자, 얼굴 나오기 전까지 우리 다 후회하죠. 자, 요렇게 이월 십일일 날 적심했는데 요 정도 얼굴 나왔어요. 요거 굉장히 작아요. 요 시기에 같이 적심했던 다른 다육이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얼굴 컸거든요. 근데 저, 이렇게 제 손도, 검지손도 보면 요, 요 정도, 요 정도밖에 지금 안 컸어요. 그리고 그 자구도 몇 개밖에 안 나왔냐면 지금 두 개, 아, 저기 아래 목대에 하나 더 있네요. 자, 볼까요?
어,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목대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 요렇게 자구가 작잖아요. 그러면은 성장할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더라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뉴헨의진주 제가 적심해서 요렇게 자구 지금 키워내고 있어요. 근데 요걸 잘 키우려면 실내에서 키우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든답니다.
이월 십일일 날 적심
적심했던 뉴헨의진주의 입장은 얘예요. 지금 잎꽂이 좀 나왔죠? 근데 막 숨풍숨풍 다른 다육이들처럼 막 크진 않더라고요. 다른 다육이들은 지금 엄청 컸어요. 근데 얘는 이렇게 작아요. 요것도 그때 그, 그건데 저기 보면은 거의 아가가 엄청 쬐끄맣게 나왔죠? 아주 작아요. 적심을 해서 도려가 그 잘라냈던 그 모주의 얼굴은 여기 있어요. 뿌리 내렸어요. 제가 만져보니까 안 움직이더라고요. 이미 뿌리가 내렸고요. 자, 요렇게 제 잎꽂이방에 이월 십일일 날 그 잎꽂이하고 적심하고 했던 다육이들 지금 잘 크고 있어요. 여기 보면은 요것도 요, 요것도 뉴헨의진주인데 지금 뿌리 내려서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저거는 아까 그 제가 하려고 하는 그 뉴헨의진주는 상태가 어떠냐면 그 생장점 근처가 이미 탔기 때문에 제가 잎꽂이를 할 수, 해서 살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포기할 거예요. 그거는. 요거는 제 파랑새, 파랑새 잎꽂이 한 건데 상태가 영판 안 좋네요. 이 그 자구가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. 상황이. 같이 적심을 해서 그 심어줬던 그 다육이 중에 퍼플 딜라이트의 잎꽂이예요. 이렇게 컸어요. 차이가 좀 많이 나죠. 그 라일락하고 그 뉴헨의진주.
실내하고.
실내에서 더 예쁜 색감을 내는 다육이 중에 뉴헨의진주 외에도 장미허브가 있어요. 제 장미허브는 그래요. 그러니까 기준은 항상 저는 제 거예요. 요거는 작년에 한 가을께쯤에 제가 적심을 했어요. 정확한 날짜를 써놓지는 않았는데 제가 적심해가지고 요렇게 심어놨더니 뿌리가 최근에 내렸어요. 저기 있는 요거는 뿌리가 아직도 못 내려서 요렇게 잎장이 물을 못 먹어서 쬐끄만 거고, 나머지 얘들은 지금 물을, 그러니까 뿌리를 잘 내려서 요렇게 지금 잘 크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얘는 제가 올해 삼월 십일 날 적심한 거예요. 햇볕에 좀 빨리 크라고 제 욕심에 빨리 크라고 적심을 하고 내놨더니 햇볕에 저렇게 홀랑 타가지고 모주 이파리가 저렇게 됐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도 밖에다 좀 내놓고 아유 안 되겠다 싶어서 들여놨어요. 뉴헨의진주 들어올 때.
그랬더니 지금 요렇게 좀 잘 컸어요. 요거 지금 적심한 애들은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이제 뿌리를 못 내린 거예요. 물을 지금 못 먹고 색깔이 영판 좀 다르죠? 얘는 지금 물을 먹고 있고 얘는 지금 물을 못 먹고 삼월 십일 그대로 지금 계속 천천히 지금 있는 상태예요. 얘는 제가 물을 좀 줄 거예요. 뿌리 잘 내리도록 제가 좀 부드러운 흙에다 심어놨거든요. 자, 요렇게 햇볕을, 강한 햇볕보다는 반그늘을 좋아하는 다육이들도 있고 요렇게 반응이 확연하게 나와요. 지금 실내에 들어온 후로부터 더 또릿또릿하게 지금 예쁜 색감으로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답니다. 자, 저는 이제 뭐 할 거냐면 요 뉴헨의진주 꼬집기 해서 저 탄 잎장 한 네다섯 개 정도 되는 거 안에 있는 거 꼬집기 해서 제거할게요. <clears throat> 벌벌 떨지 않고 그렇게 다육이를 힘들게 하지 않고 후다닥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잘 떨어지네요. 이렇게 화상을 입잖아요. 이렇게 생장점 가까이서 화상을 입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빨리 다른 처방을 하시는 것도 그냥 방법이에요. 계속 보고 있을, 아니, 이, 이 끝에가 타야, 아이고 저거는 말라서 떨어지겠지라고 하지. 이건 뭐 크는 쪽에서 이렇게 홀라당 이렇게 탔으니 제가 제 잘못이니 보고 있기가 좀. 자, 요렇게 잎장 네 개 떼어냈어요. 요거 잎꽂이판에다가 옮겨서 잎꽂이 되는지 기다려 볼래요. 자, 요렇게 깨끗하게 성공적으로 떼어냈습니다. 요거 어떻게 되는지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오늘 뉴헨의진주, 뉴헨의진주 어, 꼬집기 이야기 여기까지. 그리고 꼭 쨍쨍 내리쬐는 햇볕이 아니고 반그늘을 좋아하는 장미허브와 뉴헨의진주 이야기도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